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셀리드 브리핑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뭐 이제 토요일인데 이제 금요일에 셀리드가 결과적으로 이제 플러스 7%까지 튀었다가 마이너스 5% 마감이 되면서, 야, 이거 거래량이 조금 더 커지면서 하락인데, 아, 이거 진짜 여기 이제 뭐 주가가 굉장히 뭐 이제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하는 그 이제 급락이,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계단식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고점을 찍고 완전히 세력들이 나간 게 아니냐, 이제 이러한 걱정과 우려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에 관련해서 일단 뭐 브리핑은 보내드렸는데, 기본적으로 혹시 뭐 영상도 좀 찍을 수 있겠냐라는 요청이 많다 보니까 오늘 이제 영상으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하셔서 이 셀리드에 관련해서 이제 주가 종목을 매매하는데 꼭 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제 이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게, 그리고 이제 셀리드를 가지고 있는 이제 이 주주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게, 셀리드의 이 주가 상승 불꽃쇼는 과연 끝났나요? 그쵸? 한마디로 아, 이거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간 거 아닌가요? 이 걱정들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먼저 얘기를 좀 해보고 나머지 얘기들을 조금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궁금증을 바로 좀 긁어드리고 다른 내용들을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리드가 세력들이 나갔냐 안 나갔냐 요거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제가 굉장히 이제 비슷한 종목의 사례, 그거를 먼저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쵸? 이 종목을 보시면 셀리드에 관련해서도 아, 그렇구나 라는 게 바로 납득이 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주가가 셀리드보다 더 많이 급등을 했었고, 그쵸? 더 많이 급등했던 것만큼 지금 더 많이 급락을 한 그러한 종목이에요. 오리엔트 전공입니다. 요거를 제가 예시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얘가, 자, 잘 보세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 그쵸? 이 흐름을 봤을 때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우리가 만약에 이 쩐주들이 어떠한 종목을 작업하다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어떤 게 동반이 되죠? 거래량이 동반이 돼요. 거래량. 그쵸? 우리가 사실상 이 세력들이 이 주가를 핸들링하고 주가를 올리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막 1000만 주를 썼어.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주가 하락을 할 때 10만 주밖에 안 나와. 빠져나갈 수 있어요. 이 물량들을 팔 수가 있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매수와 매도의 원리가 뭐죠? 내가 이거를 물량을 팔려면 반드시 사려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뭔 말인지 이해 가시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내가 수익을 보려면 항상 뭐야? 꼬는 애들, 손실 보는 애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고점에서 이 종목을 팔아. 그러면 그 종목을 누군가 사줘야 이 매도 체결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이 자리에서 수익을 봐. 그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산다는 거는 그 누군가는 손실을 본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이 이탈했냐 안 했냐 여부를 항상 거래량을 보면서 체크를 해야 돼. 그러면 오리엔트 종목 예를 들어 보면 기본적으로 얘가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어디죠? 여기죠. 그쵸? 그 다음에 어디죠? 뭐 여기죠. 그 다음 어디죠? 여기에요. 이 날짜를 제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보시면 며칠 며칠이죠? 12월 17일, 여기 12월 20일, 12월 30일이에요. 요거를 제가 차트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기다 한번 따로 써볼게요. 그쵸? 12월 17일, 그쵸? 그리고 아까 며칠이었죠? 12월 17일이나 여기 12월 20일, 12월 17일 그리고 20일, 또 하나가 어디죠? 또 하나가 여기 12월 30일이에요. 12월 30일. 그쵸? 요 세 군데의 날짜에서 거래량이 터졌고 나머지 어떻게 했어? 주가가 급락이 됐습니다. 근데 이 급락이 되는 구간에서는 뭐예요? 그 전에 터졌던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12월 17, 20, 30을 제가 볼게요. 그죠? 약간 오래된 내용이니까 요거는 뭐 이제 분봉상 제가 이제 조금 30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7일. 12월 17일이면 날짜가 지금 보세요. 여기 12월 며칠이죠? 24년도 12월 12일, 여기 17일, 그쵸? 요거는 제가 보라 색깔로 눈에 띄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17일이고 그리고 20일이고 그리고 여기 30일이에요. 이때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잘 봐요. 대량 거래가 터졌죠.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주가가 어떻게 돼? 양봉으로 마감이 됩니다. 그죠? 이후 주가가 빠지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거래량 터지는 구간이 없어요. 거래량 터졌을 때 이 장대 양봉에선 주가가 뭐야? 플러스 16% 상승 마감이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죠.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이 여기야. 그쵸? 플러스 9% 마감이 돼. 이후에 뭡니까? 주가 빠지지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아요. 12월 30일 마찬가지로 여기 플러스 7% 상승, 이어서 플러스 5% 상승. 이거 뭐야? 13% 상승이야. 그쵸? 그 이후로 주가가 이렇게 또 빠지는데 거래량이 동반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오리엔트 전공이 17일, 20일, 30일 거래량이 터지고 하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봅시다. 여기죠? 그쵸? 여기 17일, 20일, 그리고 30일 거래량이 터져고 주가가 급락이 돼. 그쵸? 근데 내가 얘기했죠. 세력 이탈이 없다라고 얘기했어. 그쵸? 근데 주가가 미친 듯이 빠져. 빠졌던 구간 여기야. 여기야. 예를 들어 선을 그어보면, 그죠? 그러면 뒤 의해 주가 어떻게 돼? 계급등 되는 거야. 보여요? 주가를 결과적으로 뭐예요? 굉장히 살벌하게 빼. 살벌하게 빼는데 어떻게 돼요? 이 물량들을 다시 받고 주가를 급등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결과적으로 봐봐요. 17일 같은 경우도 세력이 이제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이제 매도한다는 그런 흐름이 안 나왔죠. 근데 12월 17일 주가가 어때요? 마이너스 저가 23%야. 종가 마이너스 12%라고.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다시피 세력들이 거래량이 막상 터졌을 때는 뭐야? 주가가 상승으로 갔어. 그럼 그 물량은 뭐예요? 이날 주가가 마이너스 23%가 빠졌고 종가상으로도 12% 빠졌지만 마이너스로 빠졌지만 결과적으로 뭐다? 이 물량들은 다 아래에서 받은 거다. 왜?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에 이 하락이 찍힌 다음에 여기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누군가 아래에서 물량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터진 거야. 위에서 매도세 대량으로 나오는데 아래에서 물량을 받고, 위에서 대량으로 물량이 나오는데 이 아래에서 물량을 받고, 위에서 대량으로 물량이 나오는데 아래에서 받고. 봐봐요. 아래에서 물량을 받고 위에서 찍고, 그쵸? 그리고 어느 정도 물량을 다 조금 받은 다음에 주가 한번 밀어버리고 물량 받았던 거 다시 조금 더 받아주면서 급등시키고 전고점 뚫고. 그러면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이탈했을 때 어떤 흐름 나오는지 볼게요. 자, 이탈했을 때 흐름 여기 날짜 봅니다. 4월 4일, 4월 3일이에요. 그쵸? 이 두 개의 날짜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그러면 여기 똑같이 4월 3일 그리고 4월 4일을 써볼게요. 그러면 4월 3일과 4일 4일을 써보면 마찬가지로 4월 3일 거 한번 땡겨봅니다. 4월 3일이면 날짜가 이거 한번 더 땡겨야겠네. 4월 3일. 네, 보이시죠? 4월 여기가, 자 봐요. 여기가 4월 3일이야. 그리고 여기가 4월 4일이야. 결과적으로 딱 봤을 때 4월 3, 4일은 여기 좀 다시 써봅시다. 좀 지저분하니까. 4월 3일 같은 경우는 여기죠. 그쵸? 그리고 잠깐만. 20, 이게 5년도가 맞나? 25년도? 여기가 25년도 4월 3일, 4월 4일. 그쵸? 25년도 3월 3일이랑 4일인데 요거를 한 번 더 당겨보고, 자, 4월달 내가 아까 24년도로 잘못 찍었어. 25년도 땡기면 4월 3, 4. 여기 보이시죠? 그치, 3, 4지. 그죠? 자, 3, 4 보면은 여기 잘 봐요. 4월 3일이에요. 4월 4일이에요. 자, 거래량 터진 구간 봅니다. 자, 거래량 터진 구간 마찬가지로 4월 3일 날 장 시작하자마자 거래량이 터졌어. 근데 뭐예요? 양봉이야. 그럼 뭐야? 물량을 그냥 뭐야? 시가에서부터 매수 금액을 돈을 쏴서 위로 올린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돼? 이 오후장에 이거 쌌던 거래량보다 비슷하게 터지고 막판에는 더 많이 터져. 더 많이 터졌을 때 이 거래량 봐. 주가가 하락이에요. 그쵸? 이 하락 퍼센테이지 보면 여기 봐봐. 이 하나만 벌써 마이너스 저가 9%야. 그 뒤로 계속 밀려. 그리고 그 다음날에 거래량이 또 터집니다. 그쵸? 역대급으로 터지는 거래량 여기죠. 역대급으로 터지는 거래량 봐봐. 이 주가가 봐봐요. 위에서부터 마이너스 저가 29%야. 29%. 보여요? 29%.
그 말은 뭐예요? 말 그대로 물량을 그냥 뭐야? 위에서부터 그냥 뭐야? 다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여기까지 주가가 쭉 빠질 때 뭐야? 하락 VI 걸렸겠지. 그죠? 대량 거래가 터진 순간들에 어떻게 됐어? 주가가 장대 음봉들이 나오면서 아래로 내려 꽂아요. 그러면 나는 생각을 할 것 같아. 이날 만약에 이날 종가가 이제 플러스 상승 마감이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러한 신호가 떴을 때는 그냥 뭐야? 다 매도를 때립니다. 왜? 세력들이 아래에서 물량을 받는 게 아니라 뭐야? 위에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4월 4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돼요? 개 급락을 시작해요. 4월 4일 이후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죠. 고가 12%, 고가 종가 9% 반등이 나오죠. 근데 뭐예요? 주가가 개급락이 됩니다. 이거를 제가 4월 4일부터 체크했을까? 내가 4월 3일 체크했잖아. 그럼 4월 3일 날 봐봐요. 4월 3일 날 종가가 마이너스 2%밖에 안 빠졌어. 고가를 17% 띄우고 마이너스 2%밖에 안 빠졌다고. 옛날 같았으면 내가 뭐라 그래? 야, 이거 만약에 세력들이 차익 실현한 거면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마이너스 뭐 12%, 20% 나와야죠. 근데 마이너스 2% 나왔어. 나 4월 3일에 전부 다 매도하라는 신호를 말씀을 드립니다. 주가는 급락이 나와요. 그쵸? 자, 그러면 셀리드로 다시 돌아올게요. 셀리드로 돌아오면 셀리드가 지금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이 어디예요? 오리엔트 전공을 봤으니까 셀리드는 이제 잘 보일 거야. 거래량 터진 순간이 딱 이거 하나야. 이거 하나라고요, 지금. 이거 하나 외에 거래량 터진 게 있어요, 없어요? 터진 게 없어. 그럼 우리는 뭐예요? 이날 하루의 흔적을 보면 되는 거야. 얘네들이 매도를 했냐 안 했냐. 그쵸? 그러면 봅시다. 날짜가 언제예요? 5월 28일이에요. 그죠? 5월 28일이면 땡겨볼게요. 날짜가 여기야, 여기 5월 28일. 보여? 5월 28일 날, 자 봅시다. 거래량 터진 구간 여기 터졌죠. 그쵸? 그리고 요거랑 비슷하게 터진 게 요거, 요거, 요거예요. 그쵸? 왜? 이거 세 개, 두 개의 거래량을 합해도 이거를 뛰어넘잖아. 이 세 개까지 마찬가지고, 그쵸? 이 세 개의 거래량이 균등하게 들어왔어요. 처음에 한 번만 조금 압도적으로 많았고, 그럼 압도적으로 한 번 많았을 때의 거래량을 먼저 체크를 해보면, 자, 여기 봐봐. 고가 14%, 종가 2% 상승이에요. 그쵸? 한마디로 뭐야? 시가 8%부터 시작해서, 시가를 여기 8%부터 시작해서 이 위에까지는 뭐야? 매수 돈을 올리면서 돈을 쏜 거예요. 쏜 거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뭐야? 얘네들이 지들이 돈을 쏴놓고 지들이 돈을 밀어버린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이 음봉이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2%라는 데 있어. 그럼 뭐예요? 아래에서 자전거래를 받쳐놓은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거 하나만 보고 판단하기엔 좀 어려워. 왜? 여기서 만약에 얘 거래량이 역대급 터졌는데 여기서 만약에 뭐 마이너스 뭐 4%가 터졌어. 마이너스 12%가 터졌어. 혹은 마이너스 7%가 터졌어. 그럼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로 이거 주가가 뺀 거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많은 거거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뒤에 거 볼 필요 없이 아, 차익 실현 시작하는구나. 일단 여기서 매도를 때리자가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플러스에서 끝났어. 상승으로.
자전거래를 받쳐놓은 거야. 그럼 이것만 보기 애매해. 그럼 뭐야? 이 뒤에 거 흔적을 마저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뒤에 거 흔적 거래량 터진 것들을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뒤에 거래량 흔적 터졌을 때 보면은 여기 보면 어떻게 돼요? 양봉 플러스 4. 여기 뭐예요? 플러스 또 양봉 플러스 4. 뭐야? 이거 이 물량들을 뭐예요? 플러스 8%가 나왔어. 이 두 개에서. 그럼 뭐야? 얘네들이 이 시가에서도 돈을 튀어서 올려놓고 뺀 다음에 자전거를 받쳐놓고 이 아래에서 어떻게 한 거야? 물량을 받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거래량 또 터진다. 근데 뭐야? 장대 양봉이 나와. 중요한 게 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뭐예요? 이 윗꼬리 달리면서 밀렸던 구간들을 뭐야? 그대로 다 받는 양봉이야. 심지어 거래량까지 터졌어. 이거 뭐예요? 말 그대로 아, 위에 띄워놓고 찍어 누르면서 개인들 매도시키고 아래에서 물량 받고 올렸구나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한마디로 이 당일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얘네들이 위로 올렸다가 아래에서 받았다가 위에서 올렸다가 아래에서 받았다가, 그러면 위에서 올려 매수 돈이 들어가, 그쵸? 주가를 찍어 눌러서 팔아. 그럼 뭐야? 또 얘네들이 올렸던 만큼 그대로 팔아. 근데 아래에서 또 물량을 팔아. 그럼 이런 상태에서 얘네들이 말 그대로 물량들을 소진을 시킬 수가 있어요? 물량 소진 못 시키죠. 왜? 위에서 올리는데 물량 쓰고, 그쵸? 이것만큼 그 이상으로 물량을 털어야 되는데 턴 만큼 다시 아래에서 받고 물량 소진이 없다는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세력이 안 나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 뭐예요? 말 그대로 얘가 주가가 가파르게 하락 조정 나왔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개미들 탈탈탈탈 매다 털어먹고 뭐예요? 다시 횡보하다가 주가 뛰어서 정고점 찍으러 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왔어요? 오리엔트 정공에서 나왔어요. 오리엔트 정공. 오리엔트 정공도 이때 보면은 봐봐요. 얘가 봐봐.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져. 여러분이 만약에 이 오리엔트 정공을 몇 월 며칠이야? 여기 1월 22일, 1월 21일 이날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의 평단가가 7,000원이야. 근데 내가 7,000원짜리가 여기 4,300원까지 왔어. 그쵸? 그럼 이거 몇 퍼 손실이죠 지금? 계산 한번 해볼까요? 몇 퍼 손실인지. 자, 어씨 왜 이래. 7,000원. 7,000원. 뭐 4,395원까지 빠졌죠. 보여? 마이너스 37% 손실이야. 하한가를 한 번 가고 더 빠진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봐봐. 근데 봐봐. 여기서 중요한 게 5일선도 이탈을 해버렸어. 21선도 이탈해버렸어. 모든 이평선이 아래로 끌고 있어. 61선까지 이격도 개벌어. 121선까지 이격도 개벌어. 이거 누가 보더라도 여기까지 보면 아씨 61선까지 빠지겠네. 이거 분명히 3,500원 올 거야. 아니야. 3,500원 오기는 더 빠질 거야. 2,500원까지 온다.
개미들 다 한강 가세요. 옥상 올라가야 됩니다. 그쵸? 다 그렇게 멘붕이 온다고. 왜? 그 전에 일봉상으로 보면 거래량 터졌던 구간만 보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뭐야? 마이너스 23% 찍고 종가 12% 찍었잖아. 그럼 뭐야? 누가 보더라도 12월 17일 날 세력들이 이탈한 것처럼 보이거든. 그 상태에서 주가 여기서 또 한번 장대 음봉 나왔거든. 장대 음봉까지 나와주잖아. 기가 막히게. 누가 보더라도 세력들의 exit 구간인 거야. 그럼 이 개미들은 뭐야? 여기서 다 손절 때리는 거야. 그쵸? 다 손절 때린다고. 근데 이 다 손절 때릴 때 제가 뭐라고 했었어요? 여기 나오죠? 이재명 관련주 해서 1월 21일 날, 그쵸? 1월 21일이면 뭐예요? 말 그대로 주가가 여기에요. 여기 화요일 날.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지금처럼 똑같이 얘기해요. 들어보세요. 절반을 차익 실현했어. 근데 남은 물량을 어떻게 뺄 거냐고. 주가를 계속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주가 남은 물량을 털 수가 있어요? 못 털어요. 그럼 뭐야? 한 번 반등을 세게 주면서 여기서 고점 딱 팔아치우고 exit 할 거라는 말이야. 자, 얘기하죠. 제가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왜 그러냐면 봐봐. 여러분들이 물량을 만약에 뭐 이제 뭐 한 3천만 주 갖고 있다고 치자. 그쵸? 3천만 주 가지고 있어. 근데 주가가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를 한다. 혹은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한다. 그럼 뭐예요? 거래량이 죽는다. 횡보하거나 거래량이 죽어. 그럼 뭐예요? 1000만 주, 2000만 주 터지던 거래량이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70만 주, 뭐 30만 주, 80만 주의 거래량이 터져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게 매도와 매수 호가 합친 거래량이거든. 아래 매수 체결량으로 막 만 몇 주 걸려있어. 2만 몇 주 걸려있어. 이거 어떻게 팔 거야? 못 팔아. 그래서 세력들이 뭐야? 횡보하면서는 절대 물량을 못 팔아요. 이 하락을 시키면서는 물량을 절대 못 팔아. 물량을 파는 방법은 딱 두 개예요. 뭐 위로 주가를 올려서 매수세가 막 들어오게 해. 그럼 뭐야? 호가창이 막 굉장히 바빠지잖아. 그때야 다 던지는 거야. 혹은 뭐예요? 박스권 올려놓고 계속 상승하라 상승하라. 누가 보더라도 여기서 박스권 횡보 주고 급등할 것처럼 만들어놔. 그리고 뭐예요? 박스권 등락 오갈 때 위아래에서 계속 파는 거야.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야. 이렇게 주가를 내리면서는 절대 팔 수 없어. 거래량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뒤에 주가는 어떻게 돼? 계급등하죠. 계급등하죠. 이 심지어 내가 얘기한 7,000원 구간도 뛰어넘는 급등을 합니다. 제가 이때 브리핑 나가요. 왜? 아, 7,000원 구간에 들어왔는데 이거를 돌파 시도를 한 거야, 여기서. 아, 이거 돌파했으면 장대 양봉 한번 또 나오거든. 그쵸? 그래서 뭐야? 계속 끌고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오리엔트 종목을 언제 매도하라고 하지 않아요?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여기 4월 3일 날. 4월 3일은 사실 이거 애매하거든. 왜? 윗꼬리 달리면서 밀렸지만 결과적으로 뭐야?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마이너스 2%밖에 마감이 안 됐어. 전일 종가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추세도 5일선 이탈한 것도 없어. 여전히 상승을 그리고 있거든. 나는 근데 이거 4월 딱 이날 4월 3일 날 그냥 무조건 매도 때리라고 해요. 음봉이죠? 난 음봉도 매도 안 했어. 양봉 때 매도 때리라고 얘기했다. 양봉 때. 그래갖고 이때 아, 이선이 이거 진짜 매도하는 게 맞나요? 이재명 대통령 될 것 같은데요? 대통령 됐죠? 그쵸? 대통령 되고 자식으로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세력들의 차익 실현이 중요한 거거든. 그래갖고 내가 여기 보면은 4월 3일이에요. 4월 3일 내가 장 시작하자마자 얘기해. 인사 내가 항상 하던 거죠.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이거는 뭐야? 너무 내가 급했어. 왜? 지금 양봉이지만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음봉 될 것 같았거든 내가. 아니면 영상 다 끝난 다음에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 하는 순간 왠지 음봉 마감할 것 같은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거 다 문자 빠르게 보내고 그 다음에 내가 급하게 영상 찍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시작 때부터 얘기해요. 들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오리엔트 할게요.
4월 3일 거
지금 빠르게 대응을 해야 돼요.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리엔트 정공 지금 이 구간에서 전부 다
확대 한번 해볼게. 보여 지금? 플러스 막 5에서 7% 움직이는 거 보이죠?
절반도 아니라 전량 매도를 때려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얘기하죠. 전량 매도를 때려라. 절반도 아니에요. 전량 매도 때려라. 그 또 5에서 7% 움직일 때. 얘는 뭐야? 마이너스 2% 마감했죠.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날 다 매도 때렸어. 위에서. 그쵸? 위에서 만약에 매도를 때리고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어떻게 돼요? 다음날 주가를 올려. 그러니까 뭐야 애들이. 아, 지금 더 가네. 아, 괜히 팔았네. 근데 뭐야? 눈 깜짝할 사이에 매도할 기회도 안 줬어요. 이날. 매도할 기회도 안 주고 고가 23%부터 그냥 바로 저 밑에 매수가차로 물량 다 던집니다. 이거 바로 하락분이 걸렸어. 이날 4월 3일, 4월 4일 날 팔 수 있었던 사람이 없어요. 왜? 하락 VI로 바로 그냥 주가 급락으로 패대기를 쳤기 때문에. 그 아까 내가 보여드렸잖아. 주가 급락 패대기 치는 거. 분봉상. 뭐야? 한순간이다. 한순간. 한순간. 보여 이거? 한순간. 이거 지금 누가 매도해 이거? 어? 분봉 하나의 캔들에서 마이너스 몇 프로 빠져? 저가 29% 빠진다고 마이너스가. 한 칸 빠져. 분봉 하나에. 누가 매도할 수 있어 이거? 아무도 매도 못했어요. 그래서 뭡니까? 아, 천이서 미쳤다. 와, 4월 3일날 이거 매도했다고? 못 팔았으면 진짜 못 할 뻔했네. 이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셀리드 역시도 지금 오리엔트 정공이랑 굉장히 똑같이 유사한 종목이에요. 왜? 얘도 지금 쩐주 애들이 돈이 있거든. 이렇게 상한가를 연달아 보낼 수가 있어? 그 전에도 이렇게 상한가를 연달아 보낼 수가 있어? 어? 내가 봤을 때 셀리드랑 오리엔트 정공이랑 거의 자금력 비슷합니다. 주가 분명히 비슷하게 갈 거예요. 셀리드 역시도 제가 오리엔트 전공 딱 그 자리에서 제가 이제 추가 매수 자리 드렸거든요. 그리고 종목이 없는 분들은 신규 매수 자리 드리고, 그리고 매도 자리 제가 어디서 매도 자리 드렸는지 보셨죠? 제가 매도를 해야 될 자리면 그냥 뭡니까? 전량 매도 때리세요라고 되게 과감하게 얘기를 해요. 과감하게. 애매하게 얘기 안 해요. 절반 매도하세요. 전량 매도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리고 아까 그렇게 빠졌을 때는 뭐예요? 그냥 누구나가 매도할 자리였는데 내가 이거 무조건 버텨라. 매수해라. 전고점 무조건 간다. 얘기하잖아. 그쵸? 그게 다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냥 다른 유튜버들처럼 아 여기 무조건 급등할 거예요. 버티세요. 추가 매수 하세요. 아 간다니까요. 근데 이유는 없어. 그 이유라고 하면은 뭐야? 아 여름에 그냥 코로나 터져요.
그냥 뭐 개나 소나 다 아는 얘기. 그냥 그런 얘기만 지껄이고 있는 거예요. 왜? 머리에 든 게 없거든. 유튜브는 누구야? 개나 소나 다 찍을 수 있어요. 지금 이 구독자분들 당신도 찍을 수 있습니다. 당신 혹시 아들 고등학생인가요? 걔도 찍을 수 있어요. 유튜브는 뭐야? 자격 요건이 없거든. 그러니까 뭐야? 실력 없는 애들이 그냥 너나 나나 다 뉴스 나온 거 그냥 계속 읽으면서 그냥 희망 고문만 주는 거야. 무조건 갈 거라고. 무조건 갈 거라고. 그쵸? 그게 뭡니까? 그게 머리에 돌 만든 애들이야. 머리에 돌 만든 애들. 하루 종일 여기저기 조금 뭐 애널리스트들 거 방송 다 따가지고 그거 스크립트 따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똑같이 읽고만 있고 기생충 같은 애들 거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그쵸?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뭡니까? 저는 이제 뭐 지금은 제가 40대예요. 40대인데 제가 30대에서는 거의 제가 경제방송에서만 이제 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 경제방송이 유튜브 같은 게 아니라 정말 TV를 키면 나오는 방송국에서 일을 했었어요. 애널리스트로. 그죠? 그리고 제가 그거 일을 할 때 제가 거의 2년 동안 항상 전체에서 top 1에서 3였습니다. 항상 1위 아니면 2위, 3위. 그죠? 지금 유튜브들이랑 경쟁하는 게 아니라 정말 뭐 IBK 증권 애들, 그죠? 무슨 뭐 키움 증권 애들, 미래에셋 증권 애들, 전 증권사 애들이랑 경쟁을 했어요, 그때. 이거를 제가 수상을 한 내역도 있어요. 수상 소감도 얘기한 적이 있고 생방송에서. 이거를 제가 구라를 칠 수가 있나요? 여러분은 이거를 갖다가 천이서 허위사실 유포하고 사기치고 있다. 경찰 조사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정말 경제방송 쪽에서 일한 내역 있느냐? 그리고 거기서 정말 1에서 3위 수상 내역 있느냐? 근데 이거를 제가 다 가지고 있죠. 왜? 이게 제 포트폴리오니까. 거기에 관련된 영상까지도 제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그 뭐 그때 PD 쪽에 얘기해서 이제 그 편집부를 좀 받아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정말 이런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야. 어쨌든 셀리드 만약에 여기에 관련해서 이제 뭐 추가 매수에 관련된 저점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 매도에 관련된 타점, 제가 제2의 오리엔트 전공처럼 어느 정도 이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브리핑을 드리고 거기에 관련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해요. 무료로 뭐 제가 언제까지 평생 무료로 하겠어요. 제가 개인 채널 천이서주식TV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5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만 이제 진행을 할 거라서 이제 뭐 혹시라도 여기에 관련해서 셀리드에 관련된 대응을 정말 제대로 받고 싶다. 010-3212-5248 이쪽으로 이제 셀리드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셀리드에 관련된 이 타점들을 꼭 다 받으시고요. 이게 제가 이제 뭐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야 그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뭐 셀리드를 찍다가 중간에 만약에 안 찍어. 그 안 찍는 이유가 있겠죠. 왜 안 찍는 거예요? 그 문자가 안 들어오니까 안 찍는 거야. 제가 이게 그렇잖아요. 사실상 찍어야 될 종목들이 얼마나 많아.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아니면 뭐 이제 구독자가 아니고 이제 내 영상을 보고 아 뭐가 궁금합니다. 뭐가 궁금합니다. 근데 셀리드가 말고 막 같이 막 솔트로스가 다 궁금하대. 솔트로스가 궁금하다고 하는 애들이 한 20명 돼. 셀리드 궁금하다고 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혹은 0명이야. 그럼 내가 이거 찍겠어요? 이거 찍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셔야 제가 그만큼
영상을 이제 꾸준히 오래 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010-3212-5248로 셀리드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셀리드에 관련된 대응들 꼭 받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써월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